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제가 가장 재밌게 엔딩을 봤던 랭킹 Top 십오를 선정해봤는데요. 매년 진행하는 컨텐츠이지만 이렇게 다시 한번 엔딩 본 게임들을 싹 정리해놓고 보니까 이십삼 년이 게임 대박이었던 듯 하긴 합니다. 참고로 이 순위는 지극히 개인적이고도 개인적인 순위이기 때문에 심각하게 개의치 마시고 그냥 재미삼아서 한 번씩 훑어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마지막에 여러분들의 최고 엔딩 게임은 무엇이었는지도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가보자. Let's get it. 자, 이십삼 년 제가 엔딩 본 게임 랭킹 십오 위는 바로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입니다. 패링 변태인 저로서는 패링 위주로 펼쳐나가는 와룡이 출시된 후 정말 미친듯이 재밌게 빠져들었고 본편에서도 어느 정도의 쌍욕과 함께 엔딩까지 쭉 라이브로 달렸던 기억이 나는군요. 그러나 본편 기준에서 그렇게 난이도가 엄청 어렵지 않았기에 썩 기억에 남는 보스가 없지만 추후에 하나씩 출시가 된 디엘씨들, 이 디엘씨들이 아주 그냥 사람을 미친듯이 괴롭혀줘서 그 충격은 아직도 사그라들고 있지가 않습니다. 하기는 뭐 바로 어저께 마지막 디엘씨 최종 보스를 잡았으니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암튼 스피디한 전투 방식 그리고 타이밍에 맞춰 넣어주는 패링, 그렇게 체감 깎아내서 절맥을 쾅 찍어넣는 짜릿함까지 고통과 더불어 쾌감이 훌륭했던 게임으로 이십삼 년 랭킹 십오 위에 선정해봤습니다. 근데 디엘씨가 오질나게 어려우니까 혹시나 와룡하실 분들은 이 점 참고해주시길 바래요. 다음 십사 위는 블라스페머스 투입니다. 블라스페머스 일 편에 이어서 이십삼 년도에 블라스페머스 이 편이 출시를 했었는데요. 이게 아마 아머드코어 식스랑 같은 날인가 하루 차인가 암튼 거의 비슷한 날에 출시가 되다 보니까 이거는 라이브로 첫 방송만 하고 끝냈었는데요. 근데 그 후로 혼자서 진짜 고통받아가면서 씩씩거리면서 맵 하나하나 다 뚫어가면서 엔딩까지 달려갔습니다. 블라스페머스 일 편이랑은 다르게 무기가 총 세 개가 주어지는데 처음에 어떤 무기를 선택하든지 결국에는 세 개를 다 획득해서 싸워나가게 되니까 처음에 별 생각 없이 아무거나 골라도 되더군요. 왜냐하면 각 무기별로 스킬들이 있는데 해당 무기 능력을 활용해서 다양한 기믹들을 헤쳐나가야 하기 때문에 적시적소에 딱딱 무기 바꿔가며 활용하는 맛이 아주 훌륭합니다. 물론 스토리는 일 편과 마찬가지로 너무 어둡고 뭔 소리인지도 전혀 모르겠지만 메트로베니아 특성상 그냥 안 가본 곳 다 뚫고 무조건 전투만 펼치면서 하다보니까 어느새 엔딩에 도착했더군요. 일 편보다 더욱 발전한 게임성이 칭찬할 만했던 게임이니까 해당 장르 좋아한다면 한 번쯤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십삼 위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입니다. 이건 진짜 뭔가 아픈 손가락 같은 게임이라고 해야 할까, 그런 느낌이 초반에 아주 강력했는데 정말 재밌는 게임성에 비해 빌어먹을 최적화가 정말 사람을 고통스럽게 만들었던 듯합니다. 진짜 똥적화도 이런 똥적화가 없어서 어떤 곳에는 이십 프레임도 안 나오고 어떤 데는 해상도도 개똥이라서 와 이거 어떻게 하냐 뭐 이런 생각도 들더군요. 그래도 다행인 점은 추후 패치로 지금은 많이 괜찮아졌다고 하니까 달리실 분들은 Let's get it 해도 됩니다. 아무튼 그런 똥적화 속에서도 그래도 진짜 전투 시스템 재밌고 스토리 훌륭했고 다양한 컨텐츠나 파쿠르들도 마음에 들었는데요. 광선검 빙그르르르 돌려가면서 패링 쳐내고 적들 치간 깎아내면서 세키로처럼 싸우는 맛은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난이도 조절도 가능해서 각자 실력에 맞는 방법대로 Let's get it 하면 돼요. 사실 최적화만 잘 되어 있다면 충분히 조금 더 상위권으로 갈 수 있었을 듯한데 이건 좀 아쉽네요. 다음 십이 위는 용과 같이 유신 극입니다. 용세븐 외전 이름을 지은 자 그리고 용과 같이 유신 극 두 개 중에 오늘은 하나만 소개해드리려고 고민하다가 결국은 유신 극이 개인적으로 더 오랫동안 재밌게 했고 그 스토리에 대한 기억도 더 강하게 남는 것 같아서 유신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뭔가 유신은 깔끔해진 그래픽이나 어렵지 않은 전투 시스템, 그리고 거기다가 오히려 가벼워서 몰입이 더 잘 되던 스토리까지도 정말 재밌게 즐겼던 타이틀입니다. 또한 장난스러운 서브 퀘스트와 다양한 미니게임 요소도 게임을 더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주던 기억이 있네요. 분명 용과 같이 근본의 시리즈의 이야기에서 벗어난 독자적인 스토리라인을 가지고 있는 외전격 타이틀이지만 그래도 본편 시리즈에서의 캐릭터들의 얼굴과 성격들이 잘 녹여내어져 있어서 뭔가 어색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레 이야기에 녹아들 수 있던 기억이 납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진지하지 않고 이런 가벼운 느낌의 게임도 역시나 재밌게 즐기는 편이어서 그런지 꽤 마음에 들었던 타이틀이에요.
You won't stand a chance. You
다음 십일 위는 바로 다크소울 리마스터입니다. 이십삼 년도에 거의 유일하게 신작이 아닌 타이틀 중 엔딩 본 게임 두 개가 바로 다크소울 리마스터랑 다크소울 투 스콜라였던 것 같은데요. 스콜라는 계속해서 쌍욕에 쌍욕을 대했을 뿐이라 일단 제외하고 그래도 적당한 쌍욕과 쾌락을 함께 맛보게 해줬던 다크소울 리마스터를 선정해보았습니다.
Clinging to his age of fire, and in dire fear of doom, and the Dark Lord who would one day be born amongst them, Lord Gwyn resisted the course of nature.
다크소울 일 편의 리마스터링 편인데 그래픽은 생각보다 상당히 구린 편인데요. 그리고 또한 불편한 카메라 무빙, 화톳불과 보스방까지의 거리, 거기다가 좁아터진 보스방까지 절로 쌍욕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다크소울 원의 가장 큰 고통 포인트는 빌어먹을 놈의 보스가 일 대일보다 다 대일로 싸우는 경우가 많아서 정말 정말 짜증나는 상황이 많이 연출이 되는데요. 그럼에도 역시나 다크소울 특유의 어둡고 암울하고 우울하고 외롭고 쓸쓸한 분위기는 잘 살려내어져 있으며 또한 역시나 적들 대갈통 터뜨리는 손맛은 아주 짜릿한 편이라서 정말 재밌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So that you may link the fire, cast away the dark, and undo the curse of the undead. And may the age of fire perpetuate.
뭔가 다크소울 리마스터 깨고 나서 개인적인 게임 실력이 좀 상승했다는 뭐 그런 느낌도 받더라고요. 다크소울 원 리마스터 고통 한번 즐겨보고 싶다면 달려가. 다음 십 위는 바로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원더입니다. 사실 이 게임은 할까 말까 출시 전에 고민을 조금 했었는데 워낙 평가가 좋길래 어떤 게임인가 싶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로 엔딩까지 달렸던 기억이 있네요. 전형적인 마리오 게임인데 이 게임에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원더 플라워라는 존재인데 원더 플라워를 먹게 되면 맵이 막 요렇게 저렇게 변하면서 희한한 일들이 막 생겨나는데요. 해당 맵을 스릴감 넘치게 돌파하면서 느꼈던 감정은 와, 미쳤네, 마리오를 이렇게 만든다고? 진짜 개쩐다, 막 이런 생각이 들기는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거 수집 요소가 엄청 많은데 해당 수집 요소들 다 모으려면 난이도가 굉장히 올라가는데요. 물론 저는 당시에 다음 게임들이 많이 밀려있다 보니까 그냥 스토리 모드만 쭉 밀고 엔딩을 봤지만 혹시나 이 게임 시작해보실 분들이라면 꼭 수집 요소 다 먹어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진엔딩도 따로 있다고 하니까 그것까지 쪽쪽 빨아서 가성비 넘치는 마리오 여행기를 Let's get it 해보시길 바래요.
다음 구 위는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사실 호그와트 레거시는 출시 전부터 정말 많은 관심을 받던 게임이었지만 솔직히 저는 큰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평타만 쳐라, 그럼 해리포터의 아이피를 사용한 것 치고는 큰 욕을 먹지는 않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이었는데 처음 딱 게임에 접속하고 굉장히 놀라고 말았네요. 진짜 호그와트 마법학교를 엄청난 그래픽으로 너무나도 예쁘게 잘 구현해두었고, 그리고 그 호그와트를 중심으로 다양한 서브 퀘스트, 미니게임, 그리고 메인 스토리 라인을 이어나가는 게 굉장히 게임을 잘 구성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또한 전투도 그냥 마법 액션이라는 게 뭐 별게 있겠어? 이런 생각이었는데 마법템 계속해서 바꿔가면서 이 마법 저 마법 콤보로 넣어가며 싸우고, 또한 들어오는 공격들 계속해서 패링치고 적들 마법 쉴드 부수고 진짜 정신없이 재밌게 즐길 수가 있었네요. 해리포터를 영화든 소설이든 재밌게 봤던 분들이라면 무조건 강추! 그리고 해리포터 노관심이더라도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좋아한다면 한 번쯤은 꼭 해보셔도 좋을 게임입니다. 다음 팔 위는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입니다. 여덟 명의 모험자의 이야기를 그려내는 에이치디 투디 도트 제이알피지 타이틀로 각 캐릭터들이 지니고 있는 필드 스킬을 활용해서 엔피씨들과 상호작용해 나갈 수가 있고, 또한 전투 시에는 적들의 약점을 잘 파악하며 파티를 꾸려 전투를 펼치기에 꽤 화려하고 지루하지 않은 턴제 전투를 즐길 수가 있는 게임인데요. 일단 여덟 명의 이야기가 옴니버스식으로 펼쳐지기 때문에 처음에는 뭐야 이게 이런 느낌도 들 수가 있지만 천천히 즐기다 보면 각자의 스토리가 또 기가 막히기에 절로 이야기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다른 것보다도 성우들 연기 톤이 너무 좋아서 한글 더빙도 아니지만 몰입이 되었고, 또한 상황 상황에 딱 떨어지는 기가 막힌 비지엠은 정말 귀가 즐겁다는 생각도 들더군요. 물론 때에 따라 각 레벨에 맞춰 진행하기 위해 노가다가 필요하기도 하지만 적절한 정도인 것 같아서 큰 부담 없이 즐기기도 괜찮았던 듯 합니다. 저는 플스파이브로 즐겼는데 듀얼센스 햅틱도 살짝 적용되어 있어서 몰입하기 좋았던 것 같긴 한데 뭔가 누워서 하고 싶을 때에는 아 그냥 이거 스위치판으로 살 걸 그랬나 싶기도 하더군요. 아무튼 알피지 좋아하실 분들이라면 후회 없는 게임이기에 강추드립니다. 아, 일 편 안 해보고 그냥 이 편으로 넘어와도 큰 상관은 없어요. 다음 칠 위 파이널 판타지 식스틴입니다. 파판 열여섯 번째 타이틀로 플스파이브 독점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근데 솔직히 첫인상이 개쩔었던 반면 하면 할수록 살짝 불안정한 프레임이나 지루한 서브 퀘스트 등이 살짝 거슬렸던 게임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래도 이 게임이 상위권에 위치할 만큼 기억에 남았던 것은 각 메인 스토리마다마다의 보스전, 그 보스전의 웅장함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는데요. 확실히 마이 퀘스트 같은 잡다한 퀘스트가 싹 노잼이긴 하지만 보스전으로 치닫을수록 끝없는 전투가 펼쳐지고 이 전투가 아주 재밌고 화려하고 눈이 즐거우며 거기다가 손맛까지 뛰어나서 기억에 가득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보스전 피날레를 장식하는 소환수 전투, 이 소환수 전투는 전투 자체가 재밌다기보다는 진짜 미친 연출로 눈이 휘황찬란하게 만들어 주었는데요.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소환수 전투에서는 내가 뭘 했는지도 모르겠는데 그거 딱 끝내는 연출 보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박수를 치던 그 전율이 생각이 납니다. 물론 파판 팬분들 사이에서는 뭔가 파판 근본을 잃어버렸다는 평가도 있지만요. 뭐 저도 오랜 팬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사실 그런 걸 중요하게 여기지 않다 보니까 그런 감정은 없었네요. 근데 왜 최적화를 똑바로 못 잡았는지 이건 좀 짱났습니다. 아.
다음 육 위는 아머드 코어 식스입니다. 어찌 보면 이천이십삼 년 가장 많은 쌍욕을 받고 또한 자제력을 가장 많이 잃었던 사람 개빡치게 만들었던 게임이 바로 이 아머드 코어 식스였던 듯 하군요. 정말 어려웠습니다. 저는 아머드 코어 전 시리즈를 거의 해본 적도 없었지만 이번 육 편은 전작들에 비해 많이 캐주얼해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큰 부담 없이 바로 달려봤는데요. 게임 방식이 그런지 몰라도 난이도는 정말로 환장하게 어려웠습니다. 물론 기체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가 게임의 난이도를 좌지우지하지만 제 게임 특성상 그냥 마음에 드는 거, 내 나름대로 멋진 거에 꽂히면 그냥 그걸로 밀고 나가는 변태 같은 성격이다 보니까 더욱 큰 고통을 받았던 듯해요. 진짜 미사일 여기저기서 정신없이 날라오면 와, 개불합리하다 이러한 생각도 들었지만 사실 골백 번 죽다 보면 결국엔 미사일도 눈에 보이고 피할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요즘에는 다양한 기체 세팅법이나 보스 공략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추후에 할인 들어가면 아머드 코어는 너무 큰 부담 없이 한 번씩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오 위는 바로 젤다의 전설 Tears of the Kingdom입니다. 솔직히 젤다는 아직 마지막 보스방 앞에서 종료한 이후에 아직도 여전히 켜보고 있질 않은데요. 사실 겁이 납니다. 이거 지금 켜서 엔딩만 보자니 귀찮고 다시 처음부터 천천히 적응하면서 하자니 너무 방대해서 언제 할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선뜻 손이 잘 안 가는 듯합니다. 추후에 좀 신작 러쉬 끝나고 여유가 생기면 천천히 다시 해야겠어요. 뭐 그렇다 쳐도 약 백삼십 시간 가까이 정말 재미있게 즐겼고 또한 나름대로 이것도 저것도 만들어보고 혼자만의 창의력으로 이러쿵저러쿵 퍼즐도 해결하면서 완전히 빠져서 즐겼습니다. 이거 하는 동안에는 아예 다른 게임을 쳐다보지도 않고 젤다만 했으니까요. 근데 갑자기 이거 대본 쓰고 있는데 하늘섬에서 무슨 퀘스트 하다가 하이랄 대지 쳐다보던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뭔가 젤다는 항상 그 추억 같은 거, 뭔가 아련한 거, 진짜 여행 갔다 온 뭐 그런 느낌 같은 거, 뭐 그런 기억이 참으로 기분이 좋아요. 사실 엔딩을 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최종 보스방 바로 앞이니까 그냥 요거 하나만 봐줘요. 오. 다음 사 위는 바로 피의 거짓입니다. 피의 거짓은 사실 다른 것보다도 블러드본 닮은 꼴 그리고 국산 소울라이크라는 타이틀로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물론 그러다 보니까 불본짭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만은 분위기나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그냥 게임성 자체만으로는 이 게임 나름대로의 독창적인 것도 있었던 듯합니다. 특히 최적화가 좋았고 칼자루와 날을 조합하며 자신만의 무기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다는 점도 훌륭했으며 거기다가 피노키오 이야기를 잔혹동화 형식으로 꾸며놓은 스토리텔링까지도 굉장히 큰 흥미를 자아낼 수가 있었네요. 근데 문제가 이거 출시 당시 난이도가 진짜 괴랄했습니다. 퍼스트 가드 타이밍부터 보스 피통 그리고 데미지 등등 아주 답이 없어서 엄청나게 고통을 받았던 기억이 나는군요. 진짜 인형의 왕에서는 오버하이트 쏠렸던 기억이 덜덜덜덜. 암튼 그 외 난이도 밸런스 패치를 통해 지금은 소울류 입문작으로도 많이 찾을 정도가 되었다고 하니까 한 번쯤 어려운 게임 도전해보고 싶다면 피의 거짓 도전해봐도 좋겠네요. 암튼 무엇보다 최적화 진짜 잘 되어 있어서 게임하기 엄청 편했고 타격감, 보스 모델링도 훌륭해서 재밌으니까 강추.
다음 삼 위 이스텐 노딕스입니다. 이스텐 진짜 진짜 재밌게 즐겨서 이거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오벨리아만이라는 작은 섬들이 모여있는 군도를 배경으로 젊었을 적 아돌의 이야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이스투인가? 그 다음 이야기라 그런지 아돌이 꽤 젊어요. 그럼 뭐가 재밌냐? 일단 솔직히 그래픽은 좀 그냥 그러해요. 그래픽은 좀 별로긴 한데 그냥 깔끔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팔콤 게임이니만큼 이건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하는데요. 그렇다 쳐도 진짜 역시나 스피디하고 화려하게 펼쳐지는 액션, 거기다가 공격 들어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쳐내는 패링 뿐만 아니라 콤비 액션이었나 콤보 액션이었나 여주인공이랑 함께 싸우는 액션이 있는데 이것까지 써나가면서 전투 펼치면 진짜 정신없이 싸우는 맛이 재밌었습니다. 물론 섬 사이를 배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귀찮긴 한데 그래도 나름대로 해상 전투도 있고 또한 서브 퀘스트까지도 정말 많이 있어서 맘만 먹으면 오랫동안 즐길 수가 있었네요. 이스 팬분들이라면 후회 없는 꿀게임이니까 추후에 끼릿. 다음 이 위는 마블 스파이더맨 투입니다. 정말 많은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출시가 되었던 마블 스파이더맨의 두 번째 타이틀로 두 배가량 넓어진 뉴욕시티를 배경으로 피터 파커와 마일즈 모랄레스 두 명의 주인공의 이야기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스토리 몰입도 진짜 지렸고 또한 역시나 어렵지 않은 컨트롤에서 펼쳐나가는 화려한 액션은 누구나 쉽게 적응이 가능할 듯 했으며 거기다가 다양하고 멋진 슈트 등은 자신만의 색깔을 나타내기에도 좋았습니다. 사실 저는 원래 메인 스토리 쭉 밀고 나면 그 후에 엔간하면 다시 게임을 켜보는 스타일은 아닌데요. 그래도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해금되지 않은 슈트를 조금 더 열어보려고 사이드 퀘스트까지도 쭉 달렸습니다. 물론 다 깨지는 못했지만 그럼에도 엔딩 본 후에 조금 더 즐길 정도로 아쉬웠다는 느낌이었네요. 또한 빠른 이동이 있음에도 거의 사용하지 않으면서 웹 윙 타고 날아다니는 맛도 좋았고 돌아다니다가 위험에 빠진 시민들 도와주는 그 맛도 아주 훌륭했습니다. 근데 그, 그 엠제이로 잠입하는 파트가 있는데 그건 노재민 덜덜. 아무튼 그렇다 쳐도 전체적으로 정말 재밌었으니까 플스파이브 보유하셨다면 그대로 let's get it. 그럼 대망의 일 위 바로 달려! 자, 그럼 대망의 일 위는 바로 바이오 하자드 리메이크 포입니다. 사실 발더스 게이트는 현재 서른 시간 가까이 즐기고 있긴 한데 아직 엔딩이 한창 남은 것 같고 지금 애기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게임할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번 소개에서는 발더스 게이트를 제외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제외하고 가장 재밌던 게임이 바로 바이오 하자드 리메이크 포인데요. 솔직히 발게이 엔딩 봤다 치더라도 개인적으로 바포 리메이크가 아니었을까 싶기도 합니다. 진짜 졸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정식 출시되기 전부터 체인소 모드로 레온이 수천 번 죽어가면서 고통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오히려 본편 나오고 나니까 조금은 게임에 편하게 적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저는 공포게임도 총 쏘는 게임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게임은 너무나도 재밌었는데 스토리도 스토리지만 그래픽 훌륭하고 칼패링 쳐내서 싸우는 전투도 재밌었으며 은근히 다크 판타지적인 분위기에서 스펙타클한 연출들까지도 그냥 아주 쏙 마음에 들었던 듯해요. 거기다가 추후에 발매된 Separate Ways 디엘씨에서 우리 웡 누나의 활약도 죽여줬고 바파이브 리메이크를 기대하게 만드는 엔딩까지도 훌륭했습니다. 공포게임이지만 공포적이지 않았고 총 쏘는 게임이지만 크게 부담되지 않았던 초갓게임이니까 꼭 해보시길 바래요. 요즘에는 할인해도 거의 매번 올라오고 가격도 많이 떨어졌으니까 부담없이 끼린. 솔직히 이건 정가 주고 해도 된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십삼 년 제가 엔딩 본 게임들 그 중에서도 top 십오를 선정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십삼 년 대충 세보니까 한 서른 개에서 마흔 개 정도 엔딩을 본 것 같긴 한데 그 중에서 열다섯 개만 뽑는 게 어렵기는 했습니다. 그만큼 대박이었던 거겠죠. 다들 이십삼 년 마무리 잘하시고 이십사 년도 끝없이 쎈축용쓰는 달려 버릴 테니까요. 저희 채널 계속해서 많은 관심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센축 뼈.